영화 진짜 재밌어.
수많은 질병들을 겪은 인간들. 신종플루를 시작으로 메르스 그리고 코로나까지. 그 다음 질병은 사랑이었다. 그리고 찾아온 이천백 년. 백 년 전 사람들이 우려했던 밀레니엄 버그가 현실로 다가왔다. 그렇게 과거의 유산이 되어버린 사랑. 과거 조상들은 이렇게 말했다. 사랑을 하면 누구나 시인이 된다. 시인과 사랑이 없어진 지 백 년. 지금 사회의 사람들은 각자 그리고 홀로 바쁜 일상을 살아가고 있다. 그리고 오늘부터 나의 바쁜 일상도 시작된다.
여러분 반가워요. 이번 학기 사랑학개론을 가르칠 빈센트 킴 교수라고 합니다. <laughs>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다들 사랑이라는 감정을 아시나요? 이런 이런 이런. 과거의 인간들은 사랑이라는 감정을 나누었고 사랑을 하는 사람들은 시인이라는 직업을 가졌었죠. 그러나 한때 질병으로 오해를 받으며 현대사회에서 사랑이라는 감정은 사라지고 말아버렸죠. 아, 사랑, 사랑, 사랑! <laughs> 사랑은 더 이상 질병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번 수업으로 사랑에 대한 오해를 풀고 과거의 인간들이 느꼈던 사랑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 오늘은 첫 수업인 만큼 각자 다들 돌아가셔서 사랑에 대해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해요.
뭐야? 사랑? 사랑.
하, 이놈의 밀레니엄 버그 진짜 아무것도 안 나오네. 이해가 안 가는데 왜 사랑이야? 옛날 사람들 진짜 이상하네. 아니, 사랑도 이해 안 가서 죽겠는데 뭔 사랑했던 사람들도 사랑이 이해가 안 간대? 쟤 뭐야?
오늘은 사랑과 함께 사라진 시인에 대해서 얘기 나눠볼 거예요. 시인은 사랑을 했던 사람들이 가졌던 직업이에요. 사랑을 하면 누구나 시인이 될 수 있었던 거죠. 관련된 자료를 보면은 사랑학개론 백이십 페이지에 고대 그리스 열혈 시인 사포의 시가 나와 있어요. 그중 한 구절을 인용하면은
뭐 이런 벼락 맞는다는 소리를 하고 있어? 조상들 진짜 제정신 아니었네.
나이가 몇 갠데 뭐 이런 바보 같은 책을 읽어? 비 오는 날 우산도 없이 농구를 하네. 양말은 또 무슨 난리야? 이상해, 진짜. 네?
제가 말했나요?
네?
아, 그 책 다 읽으신가 해서요.
아니요, 아직이요.
아, 네.
뭐야, 진짜?
전 세계에서 사랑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불리우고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영어로는 L O V E, love.
왜 저래?
일본어로는 I.
잠이라도 잘 자던가.
표기로 한자 사랑 A를 쓴다고 하더라고요.
책이 그렇게 좋은가?
중국어도 마찬가지고요.
꽈탑 하겠다는 거야, 진짜? 아니, 꽈탑은 내가 해.
수업은 오늘 여기서 마쳐야겠네요. 다들 수고했어요.
짜증나게 하지 마시고 그냥 그쪽이 읽으세요.
어, 감사합니다. 근데 이건 뭐예요?
보면 알잖아요. 아니, 화는 왜 낸 거야? 난 또 왜 이래? 과거 사람들은 걱정되는 것이 사랑이라고? 조상들 진짜 미쳤네. 제정신 아니네. 그치? 응. 왜 저래? 잠이라도 잘 자던가. 누가 보면 내가 하는 짓이 사랑인 줄 알겠네. 아, 사랑 쉽네. 에이플도 쉽겠네. 아,
어. 어, 그랬어? 어. 에이, 오빠가 얼른 가서 칭찬해줘야겠네. 어. 세인이가 준 거? 에이, 그거 그냥 다 붙이고 다니지요. 어, 양말도 잘 쓰고 있지? 응. 알았어. 그럼 저녁에 이따 봐. 음.
뭐야? 왜 자꾸 신경 쓰이게 하고 난리야.
다들 사랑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사랑은 어렵지 않아요. 우리가 잊고 살았기 때문에 어려워 보일 뿐이죠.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에 이미 사랑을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멀리서도 그 사람을 한눈에 알아본 적이 있나요? 누군가를 걱정해 본 적이 있나요? 혹은 잘 잤으면 한 적이 있나요? 그게 사랑인 겁니다. 어렵지 않죠? 과거 사람들은 사랑에 빠질 때 의외의 말들을 내뱉었다고 해요. 혜준 학생, 예상이 가나요? 쟤 뭐야? 바보 아냐? 웃겨. 이런 말들을 주로 내뱉었다고 해요. 놀랍죠? 우리 학생들도 이런 말들을 내뱉을 날이 찾아왔으면 좋겠네요. 그동안 다들 수고 많았어요.
인간은 모두 아픔을 겪어내며 나아간다. 아픔으로 여겨진 사랑과 시는 세상에서 사라진 적이 없었다. 우리가 그 존재를 애써 부정하며 질병으로 나쁜 것으로 여겼을 뿐. 그렇게 사랑은 예고도 없이 갑작스럽게 다시 우리의 곁으로 돌아왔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더니 그렇게 나는 역사책으로 사랑을 깨달았다.